시립중앙도서관에서 북스타트 후속 프로그램으로 책이랑 놀자 삼 기가 시작됐습니다. 유아들이 부모와 함께 책놀이를 하고 그림책과 북스타트 가이드북이 담긴 북꾸러미도 배부받았습니다. 강민지 리포터입니다.
각양각색의 양말이 빨랫줄에 걸려 있습니다. 아이들이 다가와 양말의 짝을 찾아 꺼내보고 다시 널어보기도 합니다. 양말과 관련한 동화책을 선생님과 함께 읽은 후 진행된 독후 프로그램입니다. 원주시립중앙도서관에서 진행하는 북스타트 후속 프로그램 책이랑 놀자에서는 매주 한 번 주제를 선정해 책을 읽고 활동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기관을 다니지 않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여기 오는 걸 굉장히 기다리거든요. 그래서 아이한테도 즐거운 시간이 되고 또 이제 제가 책을 읽어주지 않고 또 이제 책도 읽어주시고 또 다양한 활동도 할 수 있으니까 예, 저도 좋은 시간이 되고 아이한테도 좋고 저한테도 좋고 네.
책과 함께 인생을 시작하자는 취지에서 시작된 북스타트. 원주시에서는 생후 삼십오 개월까지의 영유아에게 단계에 맞는 책과 가이드북이 담긴 꾸러미를 십이 년째 나눠주고 있습니다.
저희 북스타트는 책과 함께 인생을 시작하자는 취지의 독서 문화 운동으로 저희 원주 시립중앙도서관에서는 영에서 삼십오 개월 영유아를 대상으로 해서 매주 수요일 그림책 두 권이 담긴 꾸러미를 배부함과 동시에 책놀이 후속 프로그램, 부모교육 특강 등 다양한 북스타트 관련 프로그램을 진행함으로써 시민의 평생 독서 습관 형성을, 형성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북스타트 책꾸러미는 생후 삼십오 개월까지 원주에 주소를 둔 영유아를 가진 부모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아기 수첩 또는 주민등록 등본과 부모의 신분증을 가지고 도서관을 방문하면 즉석에서 꾸러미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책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는 독후 프로그램도 분기별 신청자를 모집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 기 때 만났던 아이들이 지금 중학생이 돼서 어, 또 각자의 역할을 잘하고 아이들이 성장하고 있고 어, 이 안에서 또 책으로 만났던 아이들이다 보니까 어, 인성이라든지 뭐 감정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또 무엇보다 도서관을 두려워하지 않는, 책을 두려워하지 않는 아이들로 크고 있는 모습을 제가 옆에서 보고 있다 보니까 어, 그게 가장 큰 보람인 것 같습니다.
북스타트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아이들이 인생의 동반자이자 나침반이 되어줄 책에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가 되길 기대합니다. 더블유티비 강민지입니다.